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저평가 배당주 하면 황금거북이. 최근 삼성전자가 52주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반도체 업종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런 반도체 주식 중 실적까지 좋은 저PER, 저PBR 주식이 있는데요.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오늘 분석할 종목은 케이씨입니다. 이 주식은 실적이 좋아진 주식인데요. 반도체 업종에 속해 있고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도 주는 중형 주식입니다. 그동안 황금 거북이가 케이씨를 분석하지 않은 이유는 이 연간 재무제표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케이씨는 계속 5천억대의 매출을 기록했었는데요. 그런데 케이씨가 2022년에 8천억대로 매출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5년을 기준으로 보면 매출액이 1.63배 상승한 것인데요. 물론 매출액이 4년 동안 보합 상태였다가 최근에 상승한 것이지요. 5년 연속 영업이익에 당기순이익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1%에서 14% 사이네요. 2019년부터 2021년까지 당기순이익이 500억, 600억대 수준인데 2022년 들어와서 당기순이익이 1000억대가 넘고 있습니다. 2022년의 실적이 2023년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걸 확인하려면 분기 재무제표 확인이 필요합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보합 수준인데요. 심지어 2023년은 2022년 4분기보다 매출액이 감소했습니다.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로 본다면 매출액은 상승한 상태이지요. 이걸로 위안을 삼아야 할까요? 하지만 매출액이 하락해서 그런지 영업이익은 감소한 편입니다. 이런 추세의 실적이 이어진다면 2022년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케이씨는 ROE가 높습니다. 5년 평균으로 보아도 ROE가 10% 이상인데요. 높은 ROE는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지요. 또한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 중 하나인 부채 비율이 100% 미만입니다. 낮은 부채 비율과 높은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심지어 케이씨의 유보율은 3년 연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유보율이 10,000% 이상을 기록하고 있지요. 그런데 케이씨 주가는 힘차게 상승하지 못하고 2021년부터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2021년 초부터 삼성전자의 주가도 하락하였기 때문에 반도체 대세 하락장을 함께 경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2022년 10월을 기점으로 반도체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것인데요. 아무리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려도 결국 반도체는 미래의 쌀이 될 테니까요. 주가가 다시 회복하려는 모습이 그래서 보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하락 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모습인가요?
숫자로 표현된 재무제표를 보고 재무 안정성을 보니 케이씨 주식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주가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 벌써 매수 버튼에 손가락이 올라가는데요. 하지만 진정하시고 황금거북이의 분석을 다 보고 움직이셔도 늦지 않습니다. 케이씨는 반도체 업종에 속해 있어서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인데요. 기업 개요의 아래를 보면 해외 판매의 경우 입찰을 통한 판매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해외 매출액이 크면 미래 성장성이 더 높아질 것인데요. 그러니까 매출 지역 확인도 필요해 보이죠. 이 내용은 뒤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케이씨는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5% 보유하고 있는데요. 정말 좋은 주식이라면 국민연금공단의 최고 지분인 10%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조금 낮으니까 국민연금공단도 크게 투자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공단도 2021년 케이씨의 지분을 매도합니다. 1%씩 두 차례 지분을 매도했는데요. 매도한 단가는 26,000원과 28,100원입니다. 참고로 현재 주가는 2만원이 넘지 않습니다. 매도 단가만 보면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주가 기준 상승 여력이 30% 남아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2022년에 주요 주주가 매수한 단가가 20,300원입니다. 규모는 그리 크지 않은데요. 겨우 5억 정도 매수했네요. 하지만 주요 주주가 매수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좋은 투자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남들보다 적어도 덜 물리는 주가에 매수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케이씨는 해외 판매를 한다고 했는데 얼마나 판매하고 있을까요? 미래 성장성이 매우 높을까요? 아쉽게도 케이씨의 분기 보고서를 확인해보면 내수 매출이 90%가 넘고 수출을 10%만 하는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 인터넷에서 바로 볼 수 있는 기업 개요에서는 해외 판매를 많이 할 것 같은 뉘앙스가 있었는데요. 역시 기업 개요는 내 회사에 대한 설명일 뿐입니다. 사업보고서에는 실제 수치로 확인할 수 있지요. 케이씨의 배당률은 최근에 높아졌습니다. 1%대에서 2%대로 상승한 것인데요. 혹시 배당 성향이 높아진 걸까요? 아쉽게도 아닙니다. 심지어 배당 성향은 10% 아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익의 10% 정도만 주주에게 환원한다는 뜻이죠. 최근에 350원으로 배당금이 50원 정도 증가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 50원의 상승은 당기 순이익이 증가해서 늘어난 금액입니다. 그리고 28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 케이씨인데요. 배당 연속성에 대해선 칭찬을 할 수 있겠네요.
반도체 관련 산업은 일반적으로 PER이 높고 PBR이 높은 산업입니다. 케이씨 주식은 어떨까요? 케이씨 주식은 저PER, 저PBR 주식입니다. 동일 업종에 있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동부하이텍이 대장 주식들이죠. 현재 KC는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 비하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업계 대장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와 비교해보아도 PER도 낮고 PBR이 낮은 주식입니다. 퍼센트로 따지면 저평가 자산 가치 주식이라는 의미이지요. 물론 이 숫자는 시가총액 대비 퍼센트의 차이지 금액으로 따지면 삼성전자가 월등히 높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ROE는 서로 비슷한데요. 이걸로 보면 삼성전자가 정말 대단한 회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지요. KC의 주식 차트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2021년 이후 매출액이 상승했습니다. 2022년이 되어서 상승한 매출액을 유지하거나 조금 더 상승한다면 이 주가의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 있겠지요. 2021년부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관련 주식들의 하락으로 인해 주가가 동반 하락하고 있었던 KC입니다. 시가총액 규모가 작기 때문에 변동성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삼성전자가 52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시기에 반도체 업종에 있는 KC의 주가 흐름이 앞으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KC의 주가는 단기 저점 구간인데요. 물론 저평가 구간은 16,000원이라서 완전히 저평가 구간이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황금 거북이의 케이씨 투자노트입니다. 좋은 재무제표와 좋은 재무 안정성, 그리고 저PER, 저PBR 자산가치 주식입니다. 또한 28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KC는 내수 위주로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구개발 투자 금액이 낮은 편인데요. 여기에는 자료를 올리지 않았지만 따로 분기 보고서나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1분기에 영업이익이 감소했지요. 매출은 계속 증가해서 다행이지만 영업이익이 감소했기 때문에 2023년 2분기 실적을 확인해야 조금 더 정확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22년 실적처럼 KC의 2023년 매출이 상승하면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더 높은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KC에 대해 별점 7점 그리고 관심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이 쉬는 동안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가졌던 이유가 미국의 부채 한도 관련 이슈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다행스럽게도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되었죠.
또한 코스피의 지수의 상승은 삼성전자가 이끌었습니다. 2차 전지 테마에서 반도체 주식으로 다시 주도주가 바뀌고 있는 것인데요. 반도체가 올해 하반기부터 좋아진다고 하는데 시장은 벌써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법의 단어지요. 선반영. 그래서 케이씨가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가지 않고 바로 상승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휴일에도 주식 공부를 쉬지 않습니다. 매일 꾸준히 공부하면 경제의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것인데요. 이러한 공부를 황금거북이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오늘 같이 공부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